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크레인 레스큐라는 게임인데요. 아, 정말로 모바일 게임의 소재 한계는 어디까지인지 궁금해집니다. 크레인에 관련된 게임인데요. 재밌어 보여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한번 해보죠. Tap to start. 지금 차가 하나 넘어져 있는데요. 어, 이렇게 세워야겠죠? 크레인을 여기다가 부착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자석 방식인지 아니면 뭐 다른 방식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들어 올리는 거고요. 오, 나름 괜찮네요. 자, 다음 레벨은 지금 차가 나무에 박혀 있잖아요. 이게 딱 느낌이 이렇게 가속해서 오시다가 여기서 뭔가 좀 중심을 잃으셔가지고 나무에 들이박은 것 같아요. 지금 크레인은 이제 두 점씩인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두 점씩이라고 말한 거예요. 실제 크레인은 어떤 구조인지 잘 모르겠고요. 음, 지금 색깔 표시는 따로 없는데 뭐 그냥 이렇게 붙여보죠. 파란색, 빨간색. 그리고 오, 컨트롤러가 두 개가 나옵니다. 일단 빨간색부터 들고 요렇게. 오, 좋아요. 그 다음에 파란색 좀 들고 여기 놓으면 되나? 오케이. 오, 야, 이거 나름 조작감 있는데요? 재밌네요. 자, 레벨 삼이고요. 지금 이 엔피씨가 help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야, 근데 꽤 세게도 들이박으셨네. 이번에는 세 개가 나오는데요. 고리는 두 개가 있잖아요. 음, 나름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퍼즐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 문에는 붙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마 문이 부서지겠죠? 자, 이거는 어떻게 되냐. 일단 빨간색부터 들고 살짝 들고 그 다음에 파란색 들고 오케이. 그리고 내려놓으면 되겠죠? 잘 조절해서 이렇게 해서 두 개. 어? 한 번에 두 개는 안 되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그런데 게임의 이게 물리 엔진 방식이 꽤 괜찮습니다. 이게 사물을 들고 막 틀 때 그 움직임이 상당히 자연스러워요. 자, 이번에는 세 개를 붙여야 되거든요. 요렇게 붙이면 되겠죠? 이거 문에는 붙이면 안 될 거예요, 아마. 바로 뚝 떨어지겠죠? 이렇게 붙이고, 자, 일단은 뭐부터 들어야 되지? 빨간색부터 좀 들어볼까요? 그리고 노란색 들고 파란색 들고. 오케이. 오, 됐습니다. 야, 게임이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나름 재밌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흙에 빠진 차를 끌어내야 되는데요. 이 위에 걸면은 분명히 이거 그냥 푹 떨어질 거예요. 이 앞쪽에 걸어야겠죠? 네, 이렇게 하고 당기면 되겠죠.
됐습니다. 오, 이 게임의 스테이지 구조도 되게 다양하고 또 실제로 있을 법한 그런 사고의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뭔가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좀 보너스 스테이지 같죠? 코인을 넣고, 아, 이것도 크레인이지? 그러고 보니까. 아하, 한 조금 조금만 더 옆에? 이거 잡을 거예요, 이거. 조금만 더 옆으로 와서 지금. 오케이. 오, 깔끔해요. 또 고리가 좋은 것 같네요. 보통 인형 뽑기들 기계 보면은 그냥 잡자마자 미끄러지잖아요. 레벨 육이고요. 이번에는 또 동물 구조네요. 돌고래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걸고, 또 생명체니까는 조심조심 끌어야겠죠? 살살 아프지 않게. 네, 됐습니다. 오케이. 다음부터는 조심해라. 아, 조금 불편한 게 벨트를 풀어줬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못 신경 쓴 게 조금 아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워드 레벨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보너스 스테이지겠죠? Dangerous bus, 위험한 버스고요. 지금 굉장히 일촉즉발의 상황인 것 같아요. 세이브? 네, 구해줘야죠. 음, 보면은 여기 문 쪽에 걸면은 문이 떨어지겠죠? 여기 몸체에다 걸고 이렇게 해서 당기면 되겠죠? 오케이. 구조 완료. 아, 그런데 스테이지의 구조가 정말로 사고로 있을 법한 일이거나 아니면 영화에서 보는 듯한 그런 사고들이 나와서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레벨 칠이고요. 이번에는 뭘까요? 보트가 빠질 것 같은데 어... 두 개를 걸어야 되는데 이쪽에 걸면은 땡기다가 분명히 배가 빠지겠죠? 이분 근데 뭘 당한 거지? 배에 좀 약간 불긋불긋한 게 있는데 뭐 그거는 제가 알 바 아니고요. 땡기고 땡기고 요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네, 구조했습니다. 인명구조. 자, 이제 레스큐 박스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거 좀 뭔가 궁금하네요. 레벨 팔. 아까 그분 아니야? <laughs> 배에서 꺼내줬던 그분 아니에요? 야, 이거 뭐 이거는 사적으로 쓰는 것 같은데 뭐 분명히 돈 주고 고용했겠죠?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웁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새로운 기구가 생겼고요. 레스큐 박스 과연 뭘까요? 오, 새로 생겼습니다. 바로 레벨 구고요. 과연 어떻게 하는 걸까요? 제가 볼 때는 여기 사람 태울 것 같아요. 그 전에 잠깐 유아이 좀 볼까요? 뭐가 있는 거야 이거?
사무실인가? 오, 네, 뭐가 이렇게 있네요. 네, 뭐 그렇습니다. 사무실인 것 같아요. 이분은 비서인가? 직원인가? 그리고 요거는 뭐지? 아, 요런 거 스킨. 오케이. 네, 시작해보죠. 별로 게임하는데 지장은 없으니까. 자, 이거는 이렇게 컨트롤해서 내려놓으면 되나? 오, 아니고 아니고. 이렇게 해서, 오, 덜렁덜렁 거리는 게 나름 좀 조작감이 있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오, 꺼내는 것까지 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내려놓으면 되겠죠? 오, 이게 길게까지 되는구나. 됐습니다. 오, 오, 조작감이 괜찮아요. 게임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다음 또 툴이 보이는데 스틸 클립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는 이 크레인 집게 같아요. 레벨 십이고요. 어, 이번에도 똑같이 이거 사용하는 것 같은데요. 음, 그 차 잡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하고 좀 내려볼까요? 음, 어, 이거는 그냥 한 방에 내려가네. 그러니까 잘 맞춘 다음에 한 번에 내려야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안전하게 옮기면 되겠죠? 좋아요. 어, 이분 근데 굉장히 중심을 잘 잡고 계세요. 전혀 지금 뭐 틀어짐이 없이. <laughs> 어, 아주 중심 잘 잡고 계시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어우, 됐습니다. 자동으로 또 이렇게 방향도 전환해 주네요. 기계가 좋은 건지 시스템이 좋은 건지. 자, 이번을 좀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리워드 레벨인데요. 뭔가 또 사고가 난 것 같은데요. 좀 많이 피해를 입으신 것 같아요. 어떤 일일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무슨 일로 지금 이런 사고가 난 거지? 지금? 어, 안 되고. 지금 됐습니다. 자, 한 명의 생존자를 구출하고 있습니다. 자, 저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고요. 됐습니다. 근데 이게 사고가 나가지고 생존했으면은 좀 뭔가 약간 좀 조심해야 되는데 되게 경박스럽게 막 손 흔들면서 막 그러고 있네요. 저 혼자 살아가지고 기쁜 건지. <laughs> 근데 뭐 그렇습니다.
네, 게임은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모바일 게임의 정말 소재는 무한한 것 같아요. 이런 크레인 게임이 나올 줄이야. 또 게다가 단순하지만 또 나쁘지 않게 재밌습니다. 이게 플레이를 해보니까는 크레인에 장착되는 여러가지 기구들이 또 나와가지고 또 거기에 맞춰서 다른 크레인을 조작할 수 있는데요. 다음 레벨이 기대도 되고 나름 재밌게 했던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